너무 무서운 표정으로 치는 거 아니야?
왜?
너무 무서운 표정으로 치는 거 아니야?
컨셉이야 이제 아예 그렇게 가기로 했어? 큐.
안녕하세요. 잘들 지냈나요?
네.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표정이 좋지가 않아요, 조스완 씨.
아니야. 표정 좋아.
아니 저번 영상이 많은 분들의 그렇죠.
어, 어 사랑을 받았지. 어, 사랑과 이제 질타도 받고 마음이 안 좋아.
다 따뜻한 관심이라고 생각해.
그래.
어떻게 그게 따뜻한 관심이야? 아니 남에게 욕하는 야 관심 아 그래 그 욕이랑 다를 바 없는 얘기였잖아.
아니 관심이 없으면 악플도 못 달아. 욕은 안 했어.
그냥 살찐 지조 같다 이런.
아 그건 괜찮아.
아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아 더 심한 게 있었어.
아 그게 더 심한 게 좀 있었지. 좀 솔직히 좀 아이 그건 좀 에이.
가급적이면 앞으로 댓글창은 보지 마.
아니 우리 서로 좋은 말 하고 살 수 있잖아. 아니 내가 괴롭히 내가 괴롭힘을 당한 거잖아. 어찌 되었고.
아니 뭐 그
어.
그동안 너무 온실 속에 살았어 얘가.
아니 뭐 그렇지.
아니 나 온실 속에 사는 원래 온실 속에 살려고 작곡가 한 건데 지금 내가 뭐?
유튜브는 정글이야.
아 근데 그런 표현만큼 굉장히 뭐 좋은 표현도 많았잖아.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런 거에 또 감사한 마음으로.
뭐 계급 분석이라든가 아니면 올여름 트렌드 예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 칭찬해 주신 분들 많았어.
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그 댓글을 달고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은 저희 선생님이 돼주신 거니까요.
좋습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선생님, 좋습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아,
왜 보기만 하고 구독을 안 해? 구독과 좋아요는 워틀에게 힘이 됩니다.
어.
여튼 그래서 오늘은 또 다른 리액션을 하나 해보려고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음, 음.
제가 아는 그것인가요?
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뭐 많이 들어온 게 하나 있었긴 했었잖아. 그거 어, 어, 그렇지.
많이 들어왔지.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해. 이 운전만해도 롤린의 역주행으로 인해서 동시에 같이 수혜를 입은 곡인데 이것도 한번 우리가 듣고 리액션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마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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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제 또 와주신 분들을 위해서 약간 선물 같은 느낌으로다가 네,
그렇지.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Yes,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해 뮤직비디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바로 오, 야, 딱 봐도 레트로네 이거. 레트로야. 시작.
어 이거 그거 같다. 플라스틱 러브 같다. 그치? 아 시티 팝인갑네.
야, 시티 팝 개쩐다.
어,
야, 진짜, 야,
시티팝이다.
이거 약간
시티 팝 개쩐.
아니 뮤비부터 시티 팝이 아니 근데 시작 도입부가 플라스틱 러브 같았어.
와, 와. 그러니까 와 대박이다. 와 여기 쩐다.
오마주인가?
와, 어 시티 팝
또 시티 팝 좋아하잖아.
나 쩔지.
최고지. 시티 팝 최고지. 내가 또 시티 팝 비슷한 거 하나 만들었었잖아. 어허. 여러분 그 집아좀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어, 이 화면, 이 장면은 진짜 많이 본 장면인데.
이거 약간 Back to the 그
Eighties synthwave의 어떤 상징 같은 어떤 장면이지.
나는 백투더 퓨처 같은데?
나는 Back to 어 나도 그거 생각했거든.
어, 어, 그 다 그래서 그거 이건 거야. 그때 eighties synthwave가 약간 이 느낌 그거여가지고 그
아.
근데 인스는 되게 시티 팝 같은데 보컬은 아이돌 보컬이다.
백투더 퓨처에서 온 거지. 그래, 아니, 그게 뭐 아이돌이시니까.
어. 아니, 아니, 그런 느낌이라고.
어, 그렇지. 가볼게요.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와, 여기 쩔었다.
그 약간 옛날 가요 톱10 가요
이 느낌 개쩔었다. 진짜 최고다.
가요 톱텐, 와, 이거,
톱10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시대도 아니야.
아, 가요 톱 100으로 돼 있네.
우리 어릴 때 시대도 아니야.
어, 우, 그러니까.
이건 더 옛날이야.
그렇지. 90년, 80년대 아니냐? 80?
80년대까지 가. 어.
어, 야.
손으로 쓴 폰트잖아.
야, 제대로 만들었다. 여기 다 도트로 했네. 와.
도트란 게 아니라 이 필터를 입힌 거지.
어, 그런 거야? 오케이, 맨.
어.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근데 저거 찍을 때 멈춰있는 차에서 달리는 척 찍었을 거 아니야.
함께 있는
연기력이 어마어마하네.
쳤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처음과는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훌쩍 줄어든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나 브레이브걸스 노래 처음부터 듣는 거 처음이야.
아 이쁘다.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We're still in your car.
약간 그 느낌이지 않아? 약간, 약간 진짜 Plastic Love 느낌이 확 났어. 그 drop 떨어질 때 있잖아.
어디?
훅, 훅 나올 때 방금.
못 들었어.
예 하면서 그, 그 아, 그게 좀 그런가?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이거 reference가 나는 Plastic Love라 생각해.
어, 어, 완전 Plastic Love.
나는 처음에 2초 듣고 아 이건 Plastic Love다라고
음,
마리아 타케우치.
생각했어. 어,
어, 그냥 약간 그게 PC, 뭐 city pop이면 원래 Plastic Love야. 그거는 약간
그렇지.
그치.
어, 무슨 곡이든 마찬가지야.
어 맞아.
이거는 어떤 city pop 계열이면 어, 그렇지.
약간 한국 음식의 고춧가루 같은 거?
이건 무조건이야.
처럼 일단 고춧가루 넣습니다.
이게
일단 고춧가루.
맞아 맞아.
무조건 city pop은 Plastic Love인데 그 와중에도 여기에 이제 중간에 그 현, 프로, string이 들어가는데 그게 되게 city pop 라인이랑 흡사한 라인인데 좋은 오마주라고 생각해. 되게 음, 음,
아 그리고 음악도 음악인데 되게 이 영상 연출도 되게 이쁘게 잘 됐어.
음,
그러니까 근데 이런 city pop 계열 영상 연출이 되게 화려한 게 특징이잖아.
그치. 색감 많고, 음,
이것뿐만 아니라 어, 뮤비의 숙녀? 숙녀라고요? 그것도 뮤비는 진짜 예뻐.
어 맞아.
음,
그러니까 city pop 계열이 되게 이게 city pop이라는 어 city pop이라는 음원 자체가 그러니까 일본의 거품 경제
팝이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거품 그 거품 경쟁 때 빵 나왔던
버블
음, 팝 아트.
유행한 거라 그때는 어 그땐 돈을 진짜 많이 들였어.
그렇지.
그러니까 음악을 만드는 거, 뮤비를 만드는 거, 무대 연출하는 모든 거에 막 돈을
그렇지. 그렇지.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다
음,
엄청 투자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했지.
음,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는 그 city pop 때는 뭐 그 여기에 영상에 뭐 줄 하나 들어가면 그걸 하기 위한 아티스트 한 명을 고용했어.
맞아.
어, 음악에서도 마찬가지였을 거야. 그치?
그래.
잠깐 차라랑 들어갈 때도 어,
얘 뭐 1초 프레임이 30개인가 그랬다며.
맞아.
그거를 다 이렇게 막
그때 나왔던 애니들 막 아키라 이런 거
어, 어, 어.
그치.
보면은 장난 아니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돈을 많이 들였던 느낌이니까 어쨌든 당연히 화려해질 수밖에 없잖아. 그
그렇지.
아 그리고 다 떠나서 쁘걸이 이쁘다.
어, 되게 예쁘게 나오.
그거를 이제 화려하게 재현하려다 보니까 음악 얘기하고 있잖아, 이
야, 근데 잘 어울리신다. 이
어 진짜로 잘
멍청이들아.
색깔, 이 색감도 너무 탁탁.
어울리셔.
이거 지금 딱 이 장면이 공교롭게도 이 장면인데, 어, 별, 별로 그 톤이랑 맞춰서 색깔도 다 맞춰가지고 되게 잘 어울리게 해놨네.
그치. 멤버들 별로 딱 어울리는 색을. 아무튼 그래서 뮤비가 전체적으로 색감도 되게 화려하고
음,
음.
그렇습니다.
좋은데? 계속 가볼게요.
네.
계속해서 침묵만 So quiet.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어, 꼬북자다!
꼬북자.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That's so sad 무슨 말 좀 해봐 말없이 그냥 걷기만 We just walking down the
맞지? 근데 난 이분 좋아.
음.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처음 너무 다른
저분도 난 좋아할걸?
방금 이 소리가 난 너무 좋아. 이 또로로롱 하는 소리 있지.
르르르
이게 약간 이, 이 8비트스러운 이런 소리가 너무 좋아, 나는.
어.
게임기 음악.
어, 약간 우르르르 하면 8비트라고 하는데 이게 전형적인 8비트 옛날에 우리 악기 어, 그거 들어보면은 옛날에 게임 같은 거 하면 띠띠띠띠띠 하면서 약간 마리오처럼 그렇지.
그러니까 쪼르릉 뚜루뚜루뚜 뽀릉
그거는 이제 그 소리밖에 못 냈던 거거든. 비트로 쪼개서 소리를 내야 돼가지고 약간 전자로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소리가 났던 건데 이 감성이 쩌는 거지. 지금 되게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드네. 계속 가볼게요.
말없이 그냥 먹기만 해요 훌쩍 줄어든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 지금 달리는
야 방금 여기 그 <laughs> 글씨 너무 옛날 스타일로 잘 만들었다.
좋았지.
어 그러니까
의상도 장난 아니야 지금 보라고. 스팽글이라고.
와 쩐다.
차 안에
용형이 투자를 진짜 많이 했었네. 그 바탕화면 저 별 넘어가는 거 슈퍼마리오 그거잖아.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I know we both know 이 침묵은 깨져야만 해
우, 후. 오! 오! 야 베이스 쩔었다. 와, 야 베이스 최고였다. 웅동둥. 아 난리 났다.
그냥
오케이 갈게요.
너도 나도 다 알면서도 쉽게 뗄 수 없는.
영상
이 화면 약간 그거 같아. 약간 토르.
아 아스가르드.
우와.
야, 또 아스가르드에서 약간 이동하는 느낌이야.
어 헤임달 헤임달.
야 이거 이거 찍었을 때랑 편집할 때 힘들었겠다.
어, 어, 씨.
그래, 그러, 그렇겠네.
어, 어.
갈게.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베이비.
아, 이거 가사가 되게 시티 팝 반 가요 반이다. 케이팝과 반 시티 팝 반이다.
음,
그러니까 시티 팝 가사의 특징이 되게 쿨해야 되거든?
그치. 딱 그냥 목적을 이야기하고.
어, 어. 되게 염세적이고 쿨해야 되는데 약간 우리나라 케이팝 감성이 반쯤 섞여서 그래도 약간 감성이 있어.
어,
어. 어, 일본 케이팝 같으면 넌 운전만 해? 그럼 꺼져. 막 약간 이래야 되는데 우리 그럼 오늘 밤만 만나고 그만 만나라고 했는데 여기선 약간 마음이 아파하는 게 느껴져서 케이팝 반, 시티팝 반의 느낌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감성을 담았지.
어.
음, 약간, 이거 마지막도 있나 본데?
쿠키 아니야, 쿠키?
그 쿠키 같은 건. 아,
아,
중요하지.
그치.
대박이다. 크레딧을 이렇게 했네.
이게 좋다.
재밌다. 아, 권, 야, 권나무님이 요즘 제일 핫하신 여기 마스터링 엔지니어 중에 권나무님이 요즘 제일 핫하신 마스터링 아티스트거든. 거의
파리 사운드.
음,
차트의 70, 한 50% 정도 권나무님이 하셨다고 무- 해도 무방하고.
거의 그냥 케이팝 자체네.
어, 근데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옛날 것 같다.
약간, 약간, 약간 60년대 활동하신 분.
어, 요즘 제일 핫하신 분인데.
되게 장인 같다.
그러니까 와 카카오엠 진짜 옛날 것 같지 않냐?
어. 약간 비디오에 나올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아,
와, Yes.
근데 용형이 진짜 무섭게 키우더라. 그 관리할 때 보니까.
아. 내가 들어봤을 때는 당연히 너무 좋은데 약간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시티 팝 확실히 시티 팝이 요즘 음악이 섞이면 이런 느낌이 나겠거니라는 생각이 있어. 이런 흡사한 느낌의 곡이 있는 건 사실이거든 분명히.
음,
근데 그 와중에 독창성이 생긴 거는 이런 곡을 이제 아이돌 계열 쪽에서 많이 시도하진 않으셨으니까 비교적 재밌다라고 느꼈던 게 시티 팝의 시티 팝은 사실 리듬을 베이스가 되게 주로 끌고 가거든.
응.
음,
따따따 하는 그 리듬이 있어.
음,
그 리듬으로 끌고 가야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드럼을 좀 당연히 그 리듬은 가져갔는데 거기에 이제 드럼이 들어가면서 어 그렇지 드럼이 쫙쫙쫙쫙 잡아주는데 그게 되게 요즘 소리인데 어우러진다는 게 재밌다라고 느꼈거든.
아무래도 댄스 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어 시티 팝인데 되게 요즘 걸로 변화시키면 이런 느낌으로 만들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 어 재밌네? 라고 생각 좀 했었던 것 같아.
아이돌은 춤을 춰야 하니까요. 축축축축.
브레이브걸스가 시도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게 좀 느껴지긴 했네. 내가 이걸 보면서 내가 계속 일부러 저 진짜 다 저 약간 저번에 그 그거 보고 약간 덕질 하기 시작해가지고 약간 딴 거 다 보고 싶은데 참고 있거든요.
음. 그치.
지금 제가 언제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래 음 음,
어. 이 노래가 이제 운전만해라는 제목으로 롤린하고 같이 유명세를 얻기 시작하면서 20년 8월에 나왔던 곡인데 이제 롤린의 인기와 함께
음,
확실해요?
더불어. 예, 그럼요.
이번엔
이번엔 확실해. 나무위키 두 번 봤다고. 그리고 소속사에서 굉장히 많은 걸 하고 있는 게 팬들하고 소통을 굉장히 잘하고 있대.
음.
이제
아,
음.
팬들이 뭐 앨범 커버를 바꿔주세요 이러면 바로 바꿔주고,
아 진짜?
우와.
그 정도까지 해준다고?
어 그리고 뭐 무대 의상 할 때 뭐 이거 말고 다른 의상이 더 이쁠 것 같아요 하면 바로 다음 무대에서 그렇게 해주고.
아, 정말 되게 빠르구나, 피드백이.
음.
음,
그거 되게 훌륭하다.
그러니까 쉽지 않지.
되게 훌륭한 거지.
어, 너무 좋 너무 좋고 나는 사실 그냥 지금 어떤 브레이브걸스의 어떤 새로운 것을 내가 들을 수 있었다는 것에 기쁘고 <laughs> 내가 그걸 나 롤린만 주구장창 봤단 말이야. 내가 딴 걸 보면 안 되니까 <laughs> 그만 시청하세요. 덕질 좀 하게 편하게.
어, 나도 이거 보지 말고 오라 그래서 안 먹었어.
음.
예.
근데 꼬북좌는 알아.
꼬북좌.
꼬복좌 너무 이쁘지.
내 인스타에 자꾸 뜨셔가지고.
그래 나 꼬북좌 것도 잘 못 봐.
아,
왜냐면 언제 이게 나올지 모르잖아. 다른 게.
맞아.
전,
근데 난 진짜 내가 처음 듣는 거여야만 한다라고 생각했어. 진짜 롤린만 봤어. 네.
꼭 쁘걸이 아니라도 뭐 또 아이돌 리액션 필요한 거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네. 운전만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더 늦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음, 시티팝은 약간
아 그래 오히려?
어, 그렇지.
가을, 초가을, 늦여름.
약간 해가 빨리 져야 되거든.
아 그래?
그래, 밤이어야 되니까.
밤에 들어야 돼. 밤에, 밤에.
밤이어야 되니까.
나는 딱 추천하는 게 그 한강 대로 건널 때 있잖아.
음,
길 막힐 때 딱 시티팝 틀면.
그렇지. 그렇지. 그때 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물론 시티 팝도 두 가지, 그 내가 볼 땐 장르 기조가 두 개가 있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도시의 밤이 있고, 약간 해변의 밤이 있어.
음,
똑같은 시티팝이어도 경기도 괜찮지.
음, 맞아, 맞아. 이번 노래는 굉장히 그 쁘걸 팬분들에게
음, 음, 음,
어,
쁘걸의 새로운 모습과 시티팝이라는 거를 조금 더 널리 알릴 수
어,
음, 음.
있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리고 사실 파, 요즘 팝음악 만드는 것보다 이런 곡 만드는 게 훨씬 손도 많이 가고
그치,
음.
시간도 많이 들고 라이브 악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치.
그 최근에 보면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최근에 브루노 마스 신곡 중에
어,
음,
약간 그 다 라이브로 연주하잖아.
그 실크소닉, 어,
그렇지. 실크소닉 그 Leave My Door Open이었나?
어,
어, 램,
미국에서 문 열어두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런 거.
어,
<laughs> 여튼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그런 소리가 나야 되는 곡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우리가 진짜 솔직히 말하면 돈이 많이 든다.
음, 시티, 시티팝은
음,
음, 어 이게 만약 시티 팝이 안 짜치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브레이브걸스처럼 돼야 되는데 곡이 이러려면은 다 돈을 많이 써야 된다.
조금이라도 섞으려면 돈이 진짜 어마어마해. 돈을 많이 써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시티팝을 못해.
브레이브걸스가 시도를 많이 했다라는 개념은 이- 이것 이런 시티 팝 계열의 사운드에 맞게 노래 연습도 했을 것이고 춤도 연습했을 거고 전혀 다르거든.
그렇지.
그냥 일반적인 그런 거랑은 몸 움직임부터가 다 다를 거야. 근데 그거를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거 어우러지게 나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높게 사고 싶은 거지.
나는 이제 쁘걸도 쁘걸이 제작자 입장에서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겠다 싶었어.
음, 음,
그러니까 솔직히 뭐 제작자 입장에선 100%막 시티 팝 가지고 가지고 싶었을 수도 있고 100% 아이돌만 갖고 가고 싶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 조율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았을 거야.
음, 음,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무대 연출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특히 의상팀 같은 분들도 이제 고, 그러니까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을 거야.
음, 음,
그랬을 것 같아.
시티 팝 스타일을 살려야 되는데 요즘 아이돌 스타일이어야 되고 촌스러우면 또 안 되고
음, 음. 아이돌 그룹 자체로 시티 팝을 한 팀이 있나?
찾아보면 있을 거 우리가 아이돌을 잘 몰라서 그렇지.
아, 찾아, 아, 찾아보면 있, 있겠는데 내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못 봤거든.
어.
가창력이 뛰어나신 아이돌 분들이야 너무 많지.
너무 많지.
근데 그거를 그룹으로 같이 해버리기에는 사실 밸런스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야. 근데 그것도 맞춰냈다는 거지. 그래서 난 어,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어. 정말로.
어, 오늘 이렇게 리액션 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네.
음, 노래 좋다, 근데. 자, 저희 이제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해 들어봤는데요. 운전만해 들어보고 이제 리액션 해봤는데 노래가 진짜 괜찮은 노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뭐랄까 색다른 맛인 것 같아. 약간 어디 바 같은 데 갔을 때 이거 나오면 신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라운지 바 이런 데 있지.
음, 음.
약간 그렇지.
약간 캐주얼 바.
그런 데 가면 되게 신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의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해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워트리브스입니다.
와라, 워틀이었습니다. 얘는 아직도 인사를 못해.